안녕하세요. 팽빵이의 누나예요. 오늘은 팽빵이가 물놀이를 하고 싶다 해요. 그러면 팽빵이를 불러볼까요? 팽빵아! 점프! 누나! 왜? 물놀이 하러 가자. 응! 마침 잘 됐다. 너 물놀이 시켜주려고 했어. 그래, 재밌겠다. 그러면 가볼까요? 가볼까요? 짜잔! 팽빵아! 응! 여기에서는 오리를 이걸로 구해줄 수 있어. 그럼 해볼까? 응! 세 마리 낚으면 돼. 알겠죠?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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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어? 팽빵아, 너 어떡해? 팽빵아, 너 괜찮아? 아, 누나, 어, 우리 이렇게 된 이상 거품 목욕 할까? 그래. 얘도 놀자, 유자. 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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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가! 누나. 왜? 여기 물 왜 이렇게 차갑지? 아, 어쩔 수 없네. 그래도 나는 남극의 펭귄이니까. 후자! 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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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프. 오리들, 꽥꽥. 오리들, 꽥꽥. 오리들, 꽥꽥. 아프다, 꽥꽥. 아, 미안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팽빵아, 왜? 이제 거품 목욕 가자. 알겠죠? 누나. 어, 왜? 거품 목욕 해도 된다고 했지 않았어? 어, 그렇지. 왜 거품이 안 나? 아, 이걸로 저어봐. 응, 알겠죠. 있자. 우와. 오, 거품이 난다. 응, 좋은 향기도 나고 있네. 체리 향이다. 킁킁. 응, 그렇네. 예끼, 예끼. 어야야야야. 와, 거품 엄청 많이 있다. 그러면 거품 속에 숨어있는 오리들을 찾아볼까? 그래. 자, 그러면 세 명 찾는 거야. 알겠어. 아이고, 눈에 거품 들어갔다. 아이고, 눈 따가워. 그러면 시작! 응.
한 마리 여기에 넣고, 두 마리 여기에 넣고, 맞아, 세 마리. 아이고, 아이고, 넘어지면 어떡해. 아, 눈 따가워. 아이고, 물로 닦아주자. 누나, 눈이 더 매워지는데. 아. 자, 마지막 오리. 짜잔. 오, 미션 클리어. 히히히. 팽빵아,
응, 왜?
이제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어, 뭐야고? 아, 아쉽다.
그러면 나가서 말리자.
응. 팽빵아, 이제 말리자. 좋아, 좋아. 나는 팽빵. 여긴 어디? 누나, 누나.
어, 왜?
나 왜 여기 있어? 드라이기로 말리는 거 아니야? 아, 그게 너를 누나 손을 꽉 짜면 너가 아프잖아. 그래서 여기에서 잠깐만 말리는 거야. 근데 누나.
왜?
왜 눈물이 나지?
안 나는데?
눈물이 나, 발에서 뚝뚝뚝. 여러분, 팽빵이 뽀송해진 다음 영상을 기대해주세요. 그러면 안녕. 안녕.